안녕하세요. 그 아주 긴 연구 논문이나 복잡한 보고서 같은 거 있잖아요. 정보가 너무 많으면 에이아이가 이걸 제대로 이해하기가 참 어, 어렵죠. 길을 잃기 쉽달까? 오늘은 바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알리바바 통일앱에서 내놓은 에이아이 모델 큐원롱 엘원에 대해 좀 깊이 파볼까 합니다. 이름부터 롱이 들어가는 게 네, 긴 문맥 추론에 특화됐다는 거겠죠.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이 큐원롱 엘원 연구 논문이랑 기술 분석 질문 목록, 그리고 관련 뉴스 기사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모델이 특히 흥미로운 점은 어, 강화학습, 그러니까 알엘을 사용해서 긴 글 속에서도 핵심을 딱 찾아내고 또 추론 능력을 키워나간다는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음, 진짜 문제를 풀어가면서 배우는 방식이네요.
맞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기억하는 걸 넘어서는 거죠.
그럼 그 에이아이가 긴 글을 처리할 때 왜 학습이 좀 느려지고 불안정해지는 걸까요? 논문 그림 이를 보니까 그 보상 점수 향상이 더디고 어, 엔트로피는 줄고 케이엘 발산값은 막 요동치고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게 핵심적인 어려움인데요. 짧은 글은 모델이 원래 가진 지식, 그러니까 파라미터로 어느 정도 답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긴 글은 그게 아니라 주어진 글 안에서 네, 필요한 정보를 정확히 찾아내서 근거로 삼아야 하거든요. 이걸 grounding이라고 하는데
아, grounding이요?
네, 정보량이 많아지면 이 grounding이 훨씬 어려워지고 여기서 이제 학습 불안정성 문제가 생기는 거죠. 케이엘 발산이 뛴다는 건 학습 전략이 너무 급하게 바뀌는 거고 엔트로피가 준다는 건 너무 한 가지 답만 고집하게 된달까요?
그렇군요. 단순히 외워서 푸는 게 아니니까요. 근데 큐원롱 엘원은 이걸 점진적 맥락 확장이라는 어, 좀 똑똑한 전략으로 해결한다고요?
단계적으로 적응시킨다. 이런 거죠.
네, 맞아요. 이게 핵심 해결책 중 하나입니다. 일단 본격적인 강화학습 전에 웜업 지도 미세 조정, 그러니까 에스에프티 단계로 기본적인 문맥 이해 능력을 갖춘 모델을 먼저 만들어요.
아, 기초 체력을 키우는 거네요.
그렇죠. 튼튼한 기초 모델을 준비하는 셈이죠. 그 다음에 이제 강화학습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커리큘럼 기반 단계적 학습을 쓰는 겁니다.
커리큘럼 기반이요?
네, 처음엔 좀 짧게 한 이만 토큰 정도로 시작해서 다음 단계에선 육만 토큰, 이렇게 점차 처리하는 글의 길이를 늘려가면서 강화학습을 진행하는 거예요.
아, 토큰이라면 대략 단어 일부나 글자 같은 단위로 보면 되겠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단계를 나누는 게 음, 앞서 말한 케이엘 발산이나 엔트로피 같은 그런 학습 불안정성 문제를 좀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그냥 한 번에 긴 걸 다루는 게 아니라 조금씩 적응시켜 나가는 거군요.
그렇죠. 마치 수영 배울 때 얕은 물에서 시작하는 것처럼요. 점진적으로 난이도를 높이니까 모델이 더 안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단순히 단계만 나누는 게 아니라 그 난이도 인식 회고적 샘플링이라는 것도 쓰던데요. 이건 뭔가요? 이전 단계에서 어려웠던 문제를 다시 쓴다?
아, 네, 그것도 아주 중요한 기법인데요. 말 그대로 이전 단계 학습에서 모델이 좀 어려워했거나 뭐 낮은 점수를 받았던 그런 샘플들 있잖아요. 그걸 다음 단계 학습 데이터에 다시 포함시키는 거예요.
아, 오답 노트처럼요? 비슷한 개념이죠. 쉬운 문제만 계속 푸는 게 아니라 모델이 어려워했던 부분에 다시 한번 집중하게 만들어서 좀 더 깊이 탐색하고 학습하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약점을 보완하는 거죠.
와, 정말 똑똑한데요. 그냥 단계를 나누는 걸 넘어서 어려운 걸 기억했다가 다시 풀게 하다니. 그럼 에이아이가 잘 하고 있는지 평가는 어떻게 할까요? 하이브리드 보상 방식을 쓴다고 들었어요.
네, 보상 시스템도 중요하죠. 이것도 두 가지를 섞었습니다. 하나는 음, 규칙 기반 검증이에요. 이건 정답이랑 글자 그대로 얼마나 일치하는지 정확성을 보는 거죠.
네, 딱 떨어지는 답을 확인할 때 좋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엘엘엠 판정관을 쓰는 건데요. 다른 똑똑한 에이아이 모델이 보고 이게 의미적으로 정답이랑 유사한지 그걸 판단하는 방식입니다. 좀 더 유연하게 보는 거죠.
아, 엘엘엠 판정관이요?
네, 그래서 최종 점수는 이 두 방식 중 더 높은 점수를 주는 거고요.
오, 그러면 답이 좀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뭐랄까 문서 요약이나 질의응답 같은 데서는 정말 유용하겠는데요. 단순히 키워드만 맞추는 것보다 훨씬 낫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문서 기반 질의응답처럼 정답 표현이 여러 가지일 수 있을 때 효과적이죠.
그래서 실제 성능은 어땠나요? 논문 보니까 결과가 꽤 인상적이던데요.
네, 결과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칠 개 긴 문서 질의응답 벤치마크에서요. 큐원롱-L 일 삼십이 비 모델이 평균 칠십 점 칠 점을 받았어요.
칠십 점 칠 점이요?
네, 이게 오픈에이아이의 오쓰리 미니가 칠십 점 사 점, 큐원 자체의 다른 모델인 큐원 쓰리 이삼오 비가 칠십 점 육 점이었으니까 이걸 넘어선 거죠. 그리고 클로드 삼 점 칠 소네트 Thinking 모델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와, 대단하네요. 특히 어떤 부분에서 강점을 보였나요?
특히 그 수학 문제풀이, DocMath 같은 거나 여러 단계를 거쳐서 답을 찾아야 하는 추론 문제, 투이키 엠큐에이 같은 데서 좋은 성적을 냈다고 해요.
단순히 정보 찾는 걸 넘어서 진짜 추론 능력이 좋아졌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그 Pass at K 평가라고 여러 후보 답안 중에 정답이 있을 확률을 보는 평가에서도 적은 샘플 수로도 좋은 성능을 보여서 실제 활용 가능성도 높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성능 점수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강화학습을 거치니까 에이아이의 생각하는 방식 자체가 바뀐다는 거예요. 당신도 아마 이 부분 주목하실 것 같은데요. 연구진이 네 가지 추론 행동 패턴을 분석했잖아요. Grounding, subgoal 설정, backtracking, 검증. 이게 강화학습 중에 확 늘어났다고요.
네, 맞아요. 그 분석이 아주 흥미로운 시사점을 주죠. 특히 말씀하신 grounding, 즉 글 속에서 근거를 찾아서 인용하는 행동이 평균 구 점 일칠 회로 가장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구 점 일칠에 그만큼 근거 기반으로 답하려는 시도가 늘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행동 패턴들이 그냥 지도학습, 에스에프티만 했을 때도 어느 정도 나타나긴 했대요.
아, 그래요?
네, 하지만 그때는 그게 실제 성능 향상으로 이어지진 않았다는 거죠.
아하.
강화학습, 즉 알엘은 단순히 그런 행동을 흉내만 내는 게 아니라 그 행동이 실제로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더 효과적인 추론 능력으로 발전시킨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냥 겉모습만 따라하는 게 아니라 진짜 써먹을 수 있게끔 내재화시킨다는 거군요. 시행착오를 통해서요.
정확합니다. 그 논문에 나온 사례 중 하나 케이스 백팔십삼을 보면 딱 드러났는데요. 다른 모델들은 잘못된 정보에 속거나 좀 헤매는 모습을 보였는데 큐원롱 엘원은 스스로 어, 이거 아닌데 하고 오류를 발견해서 경로를 수정하는, 즉 backtracking을 해서 결국 정답에 도달하더라는 거죠.
와, 스스로 잘못된 걸 깨닫고 돌아간다니 정말 사람처럼 생각하는 과정 같네요. 자, 그럼 정리해보면 오늘 살펴본 큐원롱 엘원은 점진적 맥락 확장으로 긴 글에 대한 적응력을 키우고 하이브리드 보상으로 똑똑하게 평가받고 무엇보다 강화학습을 통해 추론 행동 자체를 진화시키는 아주 영리한 접근법을 사용했네요.
네, 맞습니다. 긴 문서 이해라는 정말 어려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한 걸음을 보여준 거죠. 단순히 길이를 늘리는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가 더 깊이 이해하고 추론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정말 에이아이의 발전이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기술 발전은 앞으로 뭐 복잡한 법률 문서를 검토한다거나 방대한 금융 보고서를 분석한다거나 아니면 깊이 있는 학술 연구를 할 때처럼 정말 많은 정보를 효과적으로 다뤄야 하는 당신의 일이나 학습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본 것처럼 강화학습은 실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효과적인 반면 지도학습만으로는 좀 표면적인 모방에 그칠 수 있다는 점이 드러났잖아요.
네, 그 차이가 분명했죠.
그렇다면 진정으로 유능한 에이아이, 정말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들기 위한 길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냥 사람처럼 보이는 그럴듯한 텍스트를 생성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어쩌면 강화학습처럼 스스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배우고 발전하는 과정이 필수적인 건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